안녕하세요. 컴아이티 조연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문제 6 제4작업 차트 만들기에 대해서 들어갔는데요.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차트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X축에 대한 자료와 Y축에 대한 자료를 범위를 지정할 때 여러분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려면은 조금 제대로 블럭이 잘 안 잡혀서 차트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러분이 지정 부분을 범위를 다 지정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 컨트롤 키 누르고 풍속 부분 드래그 하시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기압 부분을 드래그 합니다. 그리고 삽입 탭을 누른 상태에서 차트 눌러서 여러분이 묶음 세로 막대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해주는 방법은 상단의 차트 도구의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을 누르셔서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일단 행렬 전환을 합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이 바뀐 게 보일 겁니다. 여기 왼쪽에서 여러분이 문제를 보시고요. 없는 부분, 여기 보면 거문도가 없죠? 거문도에서 선택하고 제거를 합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마라도 클릭해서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 울릉도, 인천, 거제도, 울진, 부안, 서귀포가 들어간 거 보이죠? 여기에서 다시 원위치 행렬 전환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차트 이동 단추를 클릭하셔서요. 새 시트를 누르고요. 제4작업이라고 입력합니다. 확인하면 여기에 제4급 시트가 같죠? 이거를 클릭하셔서 끌어다 제3작업 시트로 갖다 놓습니다. 자, 기본적인 구성을 하고요. 이제부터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 2, 3까지 하셨고요. 4. 차트 디자인 도구에 레이아웃 3과 스타일 32를 선택하라고 했죠. 그러면 여러분이 상단 디자인에서요. 레이아웃에서 세 번째를 지정하시고요. 스타일 단추를 클릭하셔서 32를 찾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영역 서식에 관련된 건데요. 차트 영역에선 글꼴, 굴림 11에 치우기 효과, 질감 파랑 박엽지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글꼴은 굴림이라고 입력합니다.
크기는 11 입력하시고요. 채우기 단추 삼각형을 클릭해서 질감에 가셔서요. 파란 박엽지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림 영역을 클릭하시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채우기 단추에 흰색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6. 제목 서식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차트 제목은 글꼴 굴림에 굵게 20포인트 되어 있고요. 채우기 흰색에 테두리라고 되어 있죠. 차트 제목을 클릭하셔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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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하시면 블록이 잡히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제목을 입력합니다. ESC키를 누르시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글꼴은 굴림이 되어 있죠. 크기는 20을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굵게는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채우기 단추를 클릭해서 자동을 누르시고요. 테두리 삼각형 클릭해서 자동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빈 곳에서 클릭하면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번에 제일 문제가 많은 서식 풍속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 있는 꺾은 선으로 먼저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이 풍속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자, 선택을 했을 땐 여러분이 서식에 여기 영역 선택 안 돼서요. 삼각형 클릭해서 풍속 MS를 선택하시고요. 그럼 여기 선택된 게 보이죠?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에 가셔서요. 표식이 있는 꺾은 선을 클릭하시고 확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 이 부분에서 더블 클릭하셔서요. 보조축을 누르고 닫기를 누르면 이렇게 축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 여러분이 눈금선, 선 스타일을 파선을 하라고 했죠. 아, 여기에 레이블을 안 했네요. 레이블에 서귀포의 기압 계열값을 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압, 네, 서귀포 이쪽 부분이죠. 클릭하시고 한 번 더 클릭하셔서 오른쪽 버튼에서 레이블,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합니다. 그런 다음 눈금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눈금선은 이 부분이라 했죠. 클릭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요. 여기 도형 윤곽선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대시로 가셔서 파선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다시 자동을 눌러주시면 좀 눈금선이 뚜렷하겠죠? 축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를 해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을 보시면요. 여기는 맞고요. 오른쪽은 자, 여기에서 보니까 여기에 단위가 주 단위가 3.0씩 차이가 나네요. 그럼 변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금선 있는 부분에서 더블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주 단위에 고정해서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3.0을 입력해 주시고 닫기를 누르면 똑같이 바뀐 걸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 범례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풍속 가로 열고 MS가 돼 있어야 되는데 내려간 게 보이죠? 여기에서 여러분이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요. 데이터 선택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풍속을 클릭하고 편집을 누르고요. 여기에서 바로 풍속 가로 열고 M/S 입력하고 가로 닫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은요. 또 확인 누르면 이렇게 바뀐 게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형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타원형 설명선이라고 되어 있죠? 도형은 여러분이 삽입을 눌러서요. 도형 단추를 클릭하셔서 하단에 타원형 설명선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여러분이 그리셔서요. 여기에서 노란색을 눌러 여기에 클릭을 합니다. 모양을 비슷하게 그리겠죠? 그런 다음 여러분이 상단에 도형 스타일을 클릭하셔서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두 번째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최고 기압을 입력하시고요. ESC키 누르고 홈 탭을 누르셔서 가운데 가운데 해주시고요. 글꼴은 굴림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되겠죠? 이걸로써 여러분이 문제 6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끝내겠습니다.